안녕하세요, 레드맨다육입니다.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. 오늘은 어제 물건이 다 판매가 되어서 어, 오늘도 한 이십 개 정도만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마커스. 마커스 생각보다 양 많지요. 요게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다육이 박스 한 박스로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고 양이 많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쁜 아이들 오늘도 한 이십 개 정도만 영상 올려드릴게요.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마커스 어제 이어서 이십일 번입니다. 마커스 이십일 번. 이십삼 번 팅커벨 금, 이십삼 번 팅커벨 금. 요것도 빈자리는 여기 조금 비어 있고요. 나머지는 꽉 차 있습니다. 색깔 진짜 이뻐졌고요. 팅커벨이 이 정도 이뻐지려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야 되는데 생각보다 많이 이쁩니다. 물건 받아보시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요. 주문들 주시면 되고요. 이십삼 번 팅커벨. 이야, 진짜 이쁘기는 이쁘다. 이십삼 번 팅커벨. 이십사 번 요게 시트리나, 시트리나 창 종류인데요. 요것도 합식하시면 진짜 이쁜 아이들이고, 요게 또 물들면 붉게 물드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요것도 진짜 이쁩니다. 시트리나 숫자 보이시죠? 요거 숫자는 제가 못 세고 하여튼 숫자는 굉장히 많습니다. 시트리나 여기 자리 조금 비어 있는데 나머지는 꽉 차 있습니다. 요게 좀 커서 벌어지다 보니까 빈자리가 조금 있고요. 물건은 진짜 이쁩니다. 이십사 번 시트리나.
이십오 번 러블리로즈 금, 요것도 숫자가 꽤 많죠. 숫자가 좀 많은데 여기가 조금 비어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빈자리는 제가 다른 데서 뽑아서 조금씩 더 채워 드리겠습니다. 러블리로즈 금 이십오 번. 오늘 영상 올려드리는 아이들도 다 판당 오만 원짜리고요. 주문 주시면 택배 발송 해 드리겠습니다. 이십오 번 러블리로즈 금. 이십육 번 천대전송 금. 어, 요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천대전송 금 이파리를 따서 잇꽂이를 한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정확히는 안 나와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나옵니다. 천대전송 금. 그리고 자리가 요것도 여기가 조금 이렇게 비어 있는데 요 부분도 저희가 채워서 물건 뽑아서 채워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천대전송 금 잇꽂이 출신이고요. 시간 굉장히 오래된 아이입니다. 이십육 번 천대전송. 다음에 이십칠 번 러블리로즈 금, 이십칠 번 러블리로즈 금 한 판이고요. 요것도 자리가 비어 있기는 한데 요거는 자리가 조금 비어 있습니다. 러블리로즈 금 한 판 오만 원씩이고요. 이십칠 번 러블리로즈 금. 익스 팩트리아 철화, 익스 팩트리아 철화. 아, 진짜 양이 너무 많아 가지고 요것도 달달 구우면 색깔이 아주 붉어지는 아이인데 집에서 또 심기도 참 좋습니다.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익스 팩트리아 철화, 익스 팩트리아 철화. 양 많, 많은 거 보이시죠? 이십구 번이고요. 익스 팩트리아 철화.
삼십일 번, 아, 진짜 이쁘죠, 색깔이요. 아주 달궈져 가지고 요 짝에는 한쪽에 이제 막 꽉 끼어 있다 보니까 조금 푸르기는 한데 지금 현재 앞쪽에로는 색깔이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삼십일 번 익스펙트리아 철화, 삼십일 번 익스펙트리아 철화, 요것도 오만 원이고요. 사이즈가 아니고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. 삼십일 번 익스펙트리아 철화 오만 원이고요. 삼십이 번 콩란 세레시오 금 같이 섞여 있는 아이들이고요. 양 진짜 많습니다. 이거 그냥 그대로 판 떠서 어, 다이에나 화분에나 요렇게 심으시면 엄청 많은 양이기 때문에 이쁠 것 같아요. 물들면 요것도 붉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요것도 굉장히 오래된 아이다 보니까 숫자가 많습니다. 콩란 한 판 오만 원. 삼십이 번 콩란, 삼십이 번 콩란. 삼십삼 번, 삼십삼 번 희성금, 삼십삼 번 희성금. 숫자 어마어마하죠? 진짜 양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택배가 가게 되면은 너무 오래돼 가지고 밑에는 하엽 부분이고 이게 죽은 게 아니고요, 하엽 부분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지금 굉장히 큽니다. 요거 이제 택배를 잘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택배하는 것도 좀 문제고, 잘 가면 좋은데 못 가면은 저만 손해니까. 희성금 삼십삼 번 오만 원, 희성금 삼십삼 번 오만 원. 만약에 지금 저희가 택배하기 좋으라고 바닥에 붙어 있는 아이들 위주로 택배 발송을 해 드리는 거고, 지금 현재 보시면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. 잇꽂이 돼 있는데도 사이즈가 상당히 큰 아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혹시나 어, 요렇게 큰 사이즈 필요하시면 요거는 택배를 못 하니까 가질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종류는 굉장히 많으니까요. 저희가 이제 택배를 할 때 이렇게 커버리면 박스도 안 맞고 그래 놔서 적당한 사이즈로 해서 저희가 택배 발송을 해 드리는데, 이렇게 큰 사이즈는 그냥 오셔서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큰 거는 택배를 못 해드리고. 삼십칠 번, 삼십칠 번도 고스티고요. 우와, 사이즈 진짜 좋긴 좋은데 요거 택배 갈 때가 제일 문제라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정성껏 잘 해서 보내드리긴 하는데 주문들 우선은 주십시오. 삼십칠 번 고스티고요. 오만 원입니다. 삼십칠 번 오만 원. 삼십칠 번 오만 원. 다음에 삼십구 번 석연화 금. 아, 요거는 요 짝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조금 자리가 빈 것 같은데, 아, 요거는 어떻게 뽑아서 가도 못 오고, 요것도 판채로 보내기는 하는데 색깔 진짜 이쁩니다. 석연화 금이거든요. 요 정도 색깔 내려면은 이야, 시간을 굉장히 오랫동안 걸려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거 삼십구 번 오만 원. 다음에 삼십팔 번 요거는 합식으로 심어졌습니다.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 가지 정도 심어진 것 같은데 요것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합식이고요. 이꽂입니다. 삼십팔 번 요것도 오만 원이고 어, 숫자는 많이 들어 있으니까 걱정 마십시오. 삼십팔 번 오만 원. 굉장히 이쁘죠. 머니메이커, 수빙, 퍼플엔젤, 프리티, 그 다음에 고스티, 용월 요렇게 심어진 것 같아요. 삼십팔 번 오만 원. 삼십육 번 어, 고스티, 삼십육 번 고스티. 요것도 어, 숫자가 굉장히 많아 가지고 진짜 이쁩니다. 요것도 삼십육 번 고스티. 물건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양이 많기 때문에 진짜 이쁘고 작업하실 때 좋고 작품 만들 때 좋은 사이즈들만 드리는 거니까 물건 받아보시고 좋으면 주문들 더 주시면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삼십육 번 오만 원 고스티.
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접수번호 공일 이이이 이육칠팔 주간 제이티비 제이티비.
<coughs> 그래서 이름을 좀 잘 몰라 가지고 요거는 오만 원 해서 드립니다. 창철화 금 종류도 들어 있고요. 사이즈 괜찮고요. 뽑아서 심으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한 판 오만 원씩 해서 드립니다. 요거는 숫자가 많은 숫자가 아니고 요거 삼십사 번하고 요거 삼십사 번 오만 원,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요거하고, 제가 요거 삼십오 번도 물건이 굉장히 비싼 아이인데 여기에 이렇게 조금 비어있는 자리는 제가 많이는 못 채워도 웬만큼 채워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오만 원씩이고요. 창, 창은 저희가 몇 판 안 돼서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드리겠습니다.
일상이야기와 신청곡으로
삼십오 번 오만 원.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요것도 마커스인데요. 아, 색깔 진짜 이쁩니다. 물을 지금 안 줘놔서 택배 할만하고 그래서 드리는 거니까 요거는 이십이 번 마커스, 자리 빈자리 없고요. 꽉 차 있습니다. 이십이 번 마커스. 이십팔 번 매직잼 골드, 이십팔 번 매직잼 골드, 색깔 진짜 이쁘죠. 매직잼 골드 이십팔 번 요것도 오만 원씩이고요. 요거는 자리가 조금 비어 있는데 물건이 없어서 요거는 채워드리지를 못할 것 같아요. 매직잼 골드 이십팔 번. 삼십 번 요거는 어, 팅커벨 금. 야, 숫자 진짜 많죠. 아, 바글바글하니 올라와 있죠. 지금 물 먹은 자리는 푸릇푸릇하게 나오면서 노란색으로 변하고 있고요. 아직 밑에 쪽에 안 크는 애들은 금 그 자체로 있는 아이들이고, 어, 숫자는 진짜 많습니다. 팅커벨 금 삼십 번.
팅커벨 금 삼십 번 오만 원. 그리고 농장에 국민다육이 좋은 상품들이 진짜 진짜 많이 있거든요. 천천히들 둘러보셔야 되는데 저희 농장이 꽤 크다 보니까 물건은 굉장히 많고 종류도 한 천여 가지 되니까요. 이게 어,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고르기도 좀 힘드실 것 같아요. 그래도 천천히 고르시다 보면은 좋은 상품 많이 구할 수 있으니까 오늘 화요일이거든요. 놀러들 많이들 오십시오. 오늘 영상 띄운 아이들은 주문들 주시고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택배 발송을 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.